자, 저기 사장님이죠. 자, 사장님인데 <laughs> 이게 굉장히 빨리 오면 되긴 해요. 와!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돌아온, 아, 이걸 다시 하게 될 줄 몰랐어요. 근데 왜 다시 하냐, 저번에 이걸 업로드했을 때 그게 소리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돼요. 왜냐면은 막 소리가 막 이러고, 그리고 마이크가 바꾸기 전이라서 어 소리도 좀 이상하고, 그게 그리고 제가 제일 영상 올렸던 거 중에도 그래도 핫하게 했던 거라서, 예, 동전 줍는 징징이를 리메이크해서 해보려, 해보려 합니다. 자, 이 맵은 멀티를 쓰고, 자, 뭐 아시는 분들 아시죠? 눈블렁님이 만드신 거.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시작하는 거. 이 게임은 조금 위험하다. 자, 무슨 일이야, 스폰지밥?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은 바로 사장님이 게이가 되는 날이야. 아우, 쉣! 퍼킹! 뭐, 그럼 빨리 나가야지. <laughs> 아, 이걸 다시 하게 될 줄이야. 근데 사장님은 둘 중 한 명에도 띠디디디 문을 잠궈뒀어. 이런, 그러면 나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야. 하지만 나도 사장님을 다 먹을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난 누군가 뭐 나의 몸에 손대면 전기 충격에 간 장치에 착용했지. 야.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줄게. 빠빠. 일단 집게리아를 탈출하기 위해서 열쇠가 필요해. 자, 저거 아시죠? 이거 그 제 거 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집게리아에 있는 돈을 주워가지고 열쇠를 사고 나가야지 끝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번에는 아쉽게 못했지만 이번에는 꼭 성공합니다. 이번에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의 클래스를 보여주죠. 클래스. 저의 class of class. 자, 돈을 흘리고 다니죠. 그 동전을 모아서 열쇠를 얻고 탈출하면 돼. 만약 사장님께 들켜서 위험하면 화장실에 들어가. 화장실 들어가면 사장님이 포기하고 돌아가게 돼.
그리고 돈 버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 금고 터는 거죠? 예, 역시 카운터에서 돈을 훔치는 거야. 이거는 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자, 하지만 평소에 사장님은 돈을 좋아하셔서 보안 장치가 있는데, 빠 훔치면 여러가지 디버프가 걸리고 딱 세 번만 훔칠 수 있어. 이건 십 원을 벌 수 있고 십 원은 사장실, 사장실의 동전을 교환할 수 있어. 이제 설명 끝나고 탈출하는 일만 남아났어. 좋아! 빨리 탈출해보자! <laughs> 자, 갑니다. 자, 보내줘. 날 보내줘, 빨리. 자, 여기다 출발하는 거 아니었나? 날 보내줘, 빨리! 뭐야? 자, 시작하네요. 자, 갑시다. 자, 눈덩이로 사장님을 못 이기고, 이봐, 징지! 거기 동전 좀 줘줘. 사장님이 죽으시라고요. 자네 해고되고 오십니다. 아, 알았어요. 죽을게요. 이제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자, 갑시다. 자, 저기 사장님이죠. 자, 사장님인데 이게 굉장히 빨리 오면 되긴 해요. 와! 오, 깜짝이야. 와, 개 깜짝 놀랐네. 갑시다. 사장님. 아, 사장님이 돈을 떨어져야 돼요. 동전을 떨어뜨려야 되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사장님이죠. 어, 사장님이 왜 안 움직여? 사장님. 어, 씨발. 와! <laughs> 씨발. 어, 오래간만에 해서, 아, 죄송합니다. 욕을 해서. 어, 이거 왜 쿠키런이야? 잠시만요. 아, 이거 굉장히 오래간만에 해서, 아, 깜짝 놀랐네. 어, 쿠키런 스킨 괜찮네? 갑시다. 아, 개 깜짝 놀랐네. 어, 주제를 좀 바꿔볼까요? 쿠키런을 구해라. 어때요? 크, 나 오졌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 이겁니다. <laughs> 쿠키런을 구해라. 게이 집게리아께서, 예, 게이 사장님을 피해, 예, 쿠키런을 구해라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머리 개좋죠? 원래 화요일날 쿠키런이 업로드 되는데 제가 쿠키런을 다운, 쿠키런 지금 렉이 걸려서 도저히 촬영이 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좋아요. 우리 쿠키런들 일로오세요. 쿠키런들. 오케이, 쿠키런. 이게 백 개인가? 삼십 개인가? 뭐냐, 어우, 개꿀이네? 쿠키런가 여기서 나와서. 어우, 개꿀이야. 쿠키가.
사장님, 어이, 사장님, 사장님, 절로 가세요, 사장님. 어, 사장님. 나이스 샷. 오케이, 개꿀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개꿀인데, 열 개. 우리 쿠키를 열 개를 구해야 돼요, 벌써. 자, 용감한 쿠키 열 개를 구했습니다, 지금. 용감한 쿠키 열 개를 구했는데, 자, 열두 개 구했어요, 용감한 쿠키. 이 새끼가. 저렇게 멀리 보내면은 어차피 못 오기 때문에, 자, 개꿀이죠? 여기서 금고 한번 털어주고, 이제 금고 한번 털까요? 사장님 좀 나를 못 보는데 사장님 저기 몰래 보내자. 사장님 저로 가세요. Yo, shut the fuck up. 좋아. 오! 감히 내 돈 훔쳐. 잡히면 다섯 시간 동안 딱. 아, 이거 말이 심하시네. 아, 나이스 개이득이죠, 근데. 자, 열다섯 개. 와, 이러면 진짜 개이득이에요, 이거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열, 십 초 있다가 갑시다. 자, 애플파이를 좀 먹어주고. 자, 호박파이를 먹어주고. 우리 용감한 쿠키 열일곱 마리 구했습니다. 몇 마리를 구해야 되더라? 좀 많이 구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백 개인가? 를 구해야 되는데. 한번 상점을 갔다 오죠. 어차피 쟤는 우리를 못 봐요. 왜냐, 멀리 보냈으니까. 오, 십 원. 이렇게. 오케이. 이 사람인데, 얘한테 사야 되는데. 왜, 왜 안 되니, 클릭이? 잠시만요. 여기요? 아, 몰라요. 하여튼, 합시다. 자, 일단은 지금 몇 개를 구했지? 열아홉 개. 십 원까지 해서, 자, 용감한 쿠키 스무 마리를 구출했습니다. 쓰레기통. 오. 종이, 종이컵. 야, 이거 개꿀인데요? 스물세 개. 야, 이거 개이득이지. 그냥 개희득이죠, 이거는. 좋아. 오케이, 스물셋. 스물넷. 아이고, 사장님. 눈덩이 해드세요. 오케이, 스물다섯. 자, 잠시만요. 화장실 한번 들어가지고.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좀 봤는데요. 그 버전이 일 점 오 점 이라서 상점이 안 됐던 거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일 점 이 점 사로 바꾸고 그 다음에 딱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esource pack 사셨어요. <laughs> texture pack이. 자, 하겠습니다. 계속. 하여튼.
자, 사장님이 옆에 있는데, 아, 지정하고, 아까처럼 사장님을 멀리 밀쳐내야 돼. 좋아. 백 개를 모아야 돼요. 백 개를. 절로 밀쳐내서. 좋아. 사장 새끼면 나야? 저로 꺼져버려, 사장! 자, 칠십 개 모아야 되거든요? 좋아. 어. 좋아. 몇 개야? 서른 개. 자, 금고 한번 털어볼까요? 아니다. 상점을 가서 금고를 털면은 십 원짜리로 이렇게 이제 아까는 안 열렸는데 이게 돼요. 자, 동전 열 개 게이득 사십 개고, 자, 백 개를 모아야지 집게리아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 좆됐다. 오, 야, 어떡해. 야, 잠시만. 저기 사장님 있거든요, 저기? 사장님! 그러면 안 돼요, 사장님! <laughs> 어, 여기 보는 것 같은데? 사십 개 어떻게 모았는데? 자, 이걸 밀자. 좋아. 눈덩이로. 저, 저기 끝에 밀어놔. 오케이, 밀렸다. 오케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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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케이, 십 원. 게이드. 이게 지금 눈덩이가 많아야 되는데 지금 눈덩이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허기가 십 초죠. 총 세 번 훔칠 수 있죠. 지금 눈덩이가 여섯 개 있어. 그 다음에 동전은 총 오십 개. 자, 반을 모았어요, 반. 반을 모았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먹기만 하면 돼요. 자, 오십일 개. 한 이 정도는 못 보는 것 같아. 오십이 개. 좋아. 어, 어, 가, 가, 가. 아, 여기 올 것 같아. 자, 좋아. 오십사 개. 헤드건. 야, 여기 짜져, 여기 짜져 있어. <laughs> 오십오 개. 야, 이거 나중에 상점갈 때 써야 돼. 상점갈 때. 상점갈 때. 아이고야. 자, 오십칠 개. 상점 갈 때 써야 돼. 상점 갈 때. 씨야. 어.
상점 갈 때 밀어놔가지고 민 상태에서 저걸 딱 가져가야 돼요. 자, 오십팔 개, 오십구 개, 육십 개, 육십일 개, 오케이, 육십일 개 깰 수 있습니다. 역시 한 번 하고 나면은 이 브레인, 이 브레인이 좋기 때문에 네, 쉽게 깹니다. 제 뇌가 하도 좋기 때문에. 아, 좀 멍청한 자식 보세요. 절로 가지 않습니까? 이때는 노렸어. 설마. 좋아. 오십오 개, 칠십오 개. 자, 칠십오 개 있습니다. 칠십오 개 있고, 호박파이를 좀 빨아주고. 좋아. 얘는 어차피 여기를 봐도 제가 바로 옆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땡. 오케이. 이대로 상점을 가볼까요? 아, 무리를 하지 말까? 괜히 무리했다가 그냥, 하, 기다려봐. 끝에서. 오케이. 아이고, 열쇠상인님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좋아요. 칠십오 개 있습니다. 자, 현재 칠십오 개 있고요. 스물다섯 개. 오, 씨발. 어, 저러면 안 되는데? 안 되지. 글로 가면 안 되지. 어, 어, 사장님, 그건 안 좋은 버릇이에요. 어떡하지? 저 어떡해. 빨리 가. 저리로 가, 저. 오케이. 어, 나온다. 좋아. 오케이. 오야, 게이들. 집 안 가면 된다. 오, 쉣. 여기 오나? 오케이. 어, 죽으면 개오바야. 이대로 뛰면 되긴 하는데, 뛰어볼까? 뛰어볼까요? 자. 뜨아! 뜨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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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깰 수 있어. 삐리 좋아, 삐리 좋아. 삐리 좋아, 삐리 좋아. 삐리, 삐리, 삐리. 내가 너를 꼭 깨줄게. 삐리, 필링, 필링. 어, 좋아요. 자, 육십사 개에서, 아, 내가 꼭 깬다, 이거 진짜. 지금 몇 개 있냐? 오십 개씩 나눠봅시다. 오십 개씩 나누면은 한 대략 자, 오. 어, 왜 안 나와, 근데 동전이? 어, 동전이 왜 안 나와, 갑자기? 자, 오십 개씩 나눠볼까요? 오십 개씩 나누면은 딱 얘한테 오십 개를 줘야죠, 어차피. 걔 징징이가 딱 오십. 자, 그러면 몇 개 남았을까? 바로 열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열여덟 개. 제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 열여덟 개 나와야 되는데. 자, 띠리띠리. 오케이. 아, 집게리아 사장님이 지금 지금 그거야. 게이 상태야. 괜히 무리하지 맙시다. 가면은 아, 안 나오네. 아, 세 번이 끝이라서 안 나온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동전이 갑자기 안 나와요. 그리고 열여덟 개 정도가. 일단 이거 풀고 갑시다. 구속 때문에. 일단 똥 좀 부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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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온천탕이다. 아, 아, 온천탕. 여기 살짝 온천탕 같다, 이거. <laughs> 진짜. 오케이, 됐고. 자, 열여덟 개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동전이 안 나오거든요, 지금. 오케이. 열아홉. 오케이. 이쪽 지방이다. 아, 이쪽 지방이야. 떴고. 열다섯 개. 열다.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있으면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 게이집게리아를 말이에요. 나이스 케이드. 나이스. 야, 여기다. 야, 이쪽 지방이야. 이쪽 지방. 이쪽 지방. 이쪽 지방. 오, 슈바. 오, 오, 깜짝이야. 나 오는 줄 알았어, 순간. 오케이. 오케이, 열 개, 열 개. 오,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이거 내 손으로 깨는 거라고? 열 개 남았어, 열 개 남았어. 열 개 남았어, 열 개. 얘들아, 열 개 남았어, 열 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홉 개. 아홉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오. 오. 가자, 가자. 여섯 개. 천천히, 천천히. 여섯 개 남았어, 여섯 개. 여섯 개 남았게. 나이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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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오케이, 세 개. 아니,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하나! 하나, 한 개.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남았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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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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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좋아, 좋아. 오케이! 백 개입니다, 백 개. 자, 열쇠를. 어, 집게 열쇠. 이제 눈덩이만 잘 쓰면 돼요. 눈덩이. 눈덩이 컨트롤만 좀 잘해주면은 되기 때문에 눈덩이 컨트롤로 저걸 밀어내던 거 해야 돼. 쟤를 끝으로 밀어낼까? 쟤를 끝으로 밀어낼까? 끝으로? 끝으로 밀어내자. 끝으로. 여기서 안 보이, 안 보고 있지? 오케이. 셋, 넷, 아, 내 전재산이다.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좋아, 좋아. 될거. 내가 깼어요. 내가 깼어요. <laughs> 내가 깼어 이거를. 클리어를 축하합니다. 눈블럭. 야, 여러분들, 제가 제가 저번에 사십 분가량 플레이한 이 동전줍기 집게리아를 제가 클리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이걸로서 진호의 동전 줍는 징징이 끝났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걸로서 진호의 동전 줍는 징징이 마치겠습니다. 뿅!